안녕하세요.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용인 기흥구 상갈동 유일하게 전액대출 가능한 쓰리룸 소개합니다. 전액대출 현장이라 계약금만 준비해 주시고 여유자금, 생활자금, 사업자금 등 추가 대출까지 따로 알아봐 드립니다. 내부는 아주 넓고 깔끔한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일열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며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두 대, 우물천장, 간접조명, 매립등, 복도 수납장, 엘리베이터, 취등록세 오십 퍼센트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근 편의시설로 상갈역 도보 십삼 분, 버스로는 칠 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형공원 도보 팔 분, 이마트, 코스트코, 민속촌, 분당 접근성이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